할렐루야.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5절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할렐루야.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5장 5절 말씀을 중심으로 온유한 자, 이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된 삶을 살기 위해 가져야 할 셋째 태도로 온유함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온유한 자가 복이 있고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온유함을 친절하고 유순하고 원만하며 잘 참고 화를 내지 않는 부드러운 성격으로 생각합니다. 온유함은 때때로 자기 주장을 할 줄 모르거나 나약한 모습이나 불의에 정하지 못하는 비굴한 모습으로 인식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온유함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끌어가시는 일들이 비록 모순되게 보이고 이해가 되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하나님께서 형통한 삶을 주실 때뿐 아니라 고난의 시간을 주실 때에도 묵묵히 순종하는 삶의 태도가 바로 온유함입니다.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였던 욥에게 인간으로서는 감당하기 힘든 많은 고난과 불행이 닥쳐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변함없이 하나님의 섭리를 순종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75세의 나이에 고향을 떠나라는 이해하기 어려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골리앗을 무찌르고 이스라엘의 영웅이 된 다윗은 그의 장인 사울에게 무려 13년간을 쫓겨다니면서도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며 자신의 본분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사도 바울은 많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 평생을 예수의 복음을 전하다가 결국 죄수의 몸으로 로마에 압송될 때까지도 끝까지 주님만을 의지했습니다. 바로 이런 모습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온유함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온유한 자의 모범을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신음하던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낮고 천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십자가 고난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끝까지 순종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온유함의 극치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이사야 53장 7절 말씀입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온유함으로 순종하신 예수님은 마침내 땅을 기업으로 받으셨습니다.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차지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수 있는 주권과 권세를 누린다는 뜻입니다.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온유한 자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십니다. 온유한 자는 죄로 인해 멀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여 천국을 소유하게 됩니다. 그래서 온유한 사람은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감사와 기쁨으로 만족한 삶을 살며 장차 예수님과 함께 온 세상을 다스리고 심판하시는 권세를 누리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온유한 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도 천국을 바라보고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천국의 주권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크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와 감동의 물결 속에서 치유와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